자, 그러면은요, 두 분 중국 팬들에게 간단하게 좀 인사 말씀 해주시겠어요?
여, 여기 보면서 해야 될까요?
네네.
啊，大家好，我是韩国的演员张素拉。这是我第一次通过直播的方式和中国的粉丝朋友们见面。以后我会努力给大家带来更多更好的作品，请粉丝朋友们多多支持。这次我给大家介绍这款韩国 셀리턴 L E D 美容仪，希望大家能喜欢，多多购买哦，谢谢。
와, 대단하십니다. 어, 원래, 원래 유창하셨어요? 많이 배우셔서.
좀 배워가지고.
와, 진짜 대단하세요. 그래요, 우리 박서준 씨도 예, 인사 좀 해주실까요?
네. 어, 제가 먼저 할 걸 그랬어요.
<laughs> 네.
아, 大家好，我是朴叙俊. 어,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요. 어, 중국에 얼른 가서 또 여러분들 만나뵐 수 있는 기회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